최근 여성시대에서 선생이 됐다고 하는 여시가 나왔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봤어요. 여시들아, 나 페미니즘 강사 위촉됐다. 한남들 다 뒤졌다노. 디지털 성인권 교육 전문 강사. 교육 이름에서부터 이미 그쪽 성향인 건 대충 짐작 갔지만 애들 가르치는 성교육 강사가 저딴 수준이었다니 진심으로 놀랍습니다. 참고로 어떻게 강사가 됐는지 나왔는데 시바 여시 너무 멋있다 이런 건 어떻게 할 수 있어. 지역별로 여성의 전화 있는데 저렇게 성인권 강사 교육 열리는 데가 있어. 성폭력 상담원은 100시간, 성인권 강사 교육은 80시간인가 수료하면 돼. 최소한 애들을 가르치려면 시험이 있고 그걸 합격해야지 강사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과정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교육 시간만 채우면 강사가 되고 성폭력 상담원이 된다고. 이게 진짜 맞습니까? 그럼 이때까지 성인권 교육 강사를 저딴 식으로 뽑아왔다는 소리겠네요. 그리고 성인권 교육 강사가 됐다고 페미가 올린 글들을 봤는데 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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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노래 중에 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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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있었는데 뭐였지? Shake it shake it 이거 빨리 말해서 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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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는 거 쩌리에서 봤는데 못 찾겠노. 여름이라 입맛 제기해서 잘 안 챙겨 먹긴 했는데 뒷심 제기한 ENTP라 하루 하고 안 하는 거 아니야? 한남들 제기함. 제기라는 말이 입에 붙은 걸 보니 고인 비하를 밥 먹듯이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페미들의 상징인 탈코르셋까지 했네요. 그동안 몰랐었는데 이젠 알 것 같습니다. 지금 고딩 야붕이 성교육 듣는데 진짜 족같다 크크. 일제강점기 때문에 창녀촌 생기고 매춘 존나 했다 이지랄하고 국가가 성매매를 봐준다 이러고 지금 고딩들 맛이 가버렸다 그러고 성매매는 여자들의 선택이 아니라 강요였다 이지랄. 성매매 여성 글을 왜 옹호했었는지. 우리 학교 성교육 수준 크크. 공주는 키스를 하고 싶었을까? 어제까지만 해도 인터넷 글로만 보던 이런 성교육이 주작인 줄 알았지 크크크. 아무 관련 없는 동화책 내용을 가지고 와서 저랬는지. 우송대 신입생 OT 때 성교육 강사님이 사랑하는 남녀 사이에 오빠라고 부르는 건 근친상간 같다며 그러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오빠라고 말하는 걸 근친상간이라고 했는지. 성교육 강사들 교육 내용이 하나같이 전부 다 쓰레기라서 왜 그랬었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제야 잘 알 것 같습니다. 아니, 원래도 잘 알긴 했는데 이젠 더 확실하게 알겠네요. 왜냐하면 저들은 성교육 강사이기 이전에 여성시대를 하는 남성혐오주의자이자 페미니스트였으니까. 교육 내용 자체도 문제지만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 없고 그 어떤 시험도 치르지 않고 그저 시간만 채우면 주는 강사 타이틀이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수준인데 저런 수준 이하의 쓰레기들이 안 꼬이는 게 더 이상하긴 하겠네요. 왜냐? 진입 장벽이 낮으니까. 중고차 딜러, 재무설계사, 사채업하는 인간들 중에서 정상적인 인간보다 이상한 인간들이 더 많잖아요. 그런 겁니다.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진입 장벽이 낮으니까 쓰레기들이 많이 꼬이는 거지. 고인 비하 발언을 밥 먹듯이 하는 저런 쓰레기들도 강사를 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저년이랑 똑같은 인간들이 또 없을 리가 없거든. 이걸로 성교육 강사들을 걸러야 하는 이유가 더 늘었습니다. 성교육 강사들은 교육 내용에도 문제가 있지만 여성시대라는 사이트를 이용하고 고인 비하 발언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쓰레기 양아치들이나 하는 일이니까. 아무튼 이 영상을 기점으로 성교육 강사에 대한 이미지가 여성시대 하는 쓰레기들로 굳혀졌으면 좋겠네요. 결론입니다. 저딴 것들도 강사질을 하니 교육 내용이 저 모양이지.